제19대 송탄출장소장인 차상돈 소장의 명예퇴임식이 송탄출장소에서 치러졌습니다. 34년의 공직 생활에 대한 노고를 치하하고 공직자 선후배들의 응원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됐는데요. 그 현장 소식을 YBC 뉴스가 전해드립니다. 3일 오후 5시 송탄출장소 4층 대회의실 제19대 송탄출장소장 명예퇴임식 현장. 34년의 공직 생활을 담은 동영상을 시청하는 참석자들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전해집니다. 이날 행사에는 차상돈 소장의 노고를 치하하고 감사를 전하기 위해 정장선 시장, 권영화 의장을 비롯한 도시의원들과 기관 단체장, 가족과 지인 등 100여 명의 내빈이 참석했습니다. 정장선 시장은 차상돈 퇴임소장에게 공로패를, 배우자인 김정희 여사에게는 감사패 수여를 통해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차상돈 송탄출장소장은 퇴임사를 통해 아쉬운 마음과 함께 시민들과 집행부의 수장인 정장선 시장이 하나가 되어 평택시가 더욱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지역이 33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은 지금 더 급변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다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더 할 일이 많은데 이제 정년 퇴직을 하게 돼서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시장님께서 우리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이제 의회나 우리 시민들께서 동참을 해주셔서 우리 시가 무한 발전하는 데 큰 힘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 함께 자리한 가족들을 대표해 둘째 아들의 편지 낭독과 92살 모친의 격려를 통해 훈훈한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차상돈 퇴임소장의 가족들은 퇴임 이후의 새로운 인생에 대한 축복을 기원했습니다.
우리 남편은 진짜 완전히 뼛속까지 공무원이에요. 완전 청렴 결백 그 자체. 네. 그래서 어떤 때는 너무 고지식하고 어떤 때는 너무 존경스럽고 네, 그런 남편이에요. 이렇게 명예롭게 퇴직할 수 있어서 부인으로서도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이제 예, 새로운 인생 출발에 네, 더 화려한 서막이 비치길 바랄게요. <laughs>
그동안 아빠가 진짜 열심히 힘드신 일도 많고 하셨는데 앞으로는 그런 일 다 툴툴 털어버리고 행복하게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 시장과 시의장 격려 말씀과 동료 및 후임, 가족과 친지들과의 마지막 사진 촬영을 끝으로 성황리에 행사를 마쳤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격려 속에서 공익을 위해 외길을 걸어온 차상돈 소장의 발자취가 그려진 날이었습니다. 제 인생 사막을 위해 또다시 달려나갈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퇴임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